여러분, 요즘 강아지 하네스 엄청 많이 생기고 있는 거 아시나요? 강아지 가슴줄이라고 하는데 강아지 슬개골 탈구 문제나 불편을 해소하는 용도로 요즘은 하네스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슬개골 탈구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이 기능을 사용하면 다른 강아지를 마주치거나 흥분했을 때 아주 도움이 되는데요. 이렇게 흥분하는 행동을 league aggression이라고 불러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런 행동 교정과 더불어 하네스 종류에 따른 어떠한 기능들이 있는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H형 하네스입니다. 강아지 목 아래부터 허리, 가슴을 모두 감싸는 형태인데요. 줄을 당겨도 기관지 부분을 덜 압박하기 때문에 산책하다가 줄을 당길 때 캑캑거림을 줄일 수 있어요. H형 하네스는 다리를 들지 않아도 돼서 보호자도 반려견도 편하게 착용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Y형 하네스예요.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하네스죠. 디자인이 심플하고 반려견이 가볍게 착용 가능합니다. 그런데 Y형은 H형에 비하면 안정감도 덜하고 가슴 압박도 있는 편이에요. 만약 줄을 당기는 습관이 있는 강아지에게는 목을 당겨서 불편함을 줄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X형 하네스입니다. X형은 Y형과 비슷한데 강아지 가슴을 X자로 감싸주어 가슴을 덜 압박하는 장점이 있어요. 만약 가슴 압박을 덜하는 하네스를 찾는다면 X형이 좋습니다. 목 당김도 덜하기 때문에 산책할 때 줄을 당기는 습관이 있는 강아지에게 불편감을 덜어줄 수 있어요. 다음은 L자형 하네스입니다. 강아지 Y형보다 더 심플한 방식의 하네스 형태인데요. 특히 강아지에게 착용할 때 다리를 들거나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편리한 형태의 하네스예요. 다만 강아지가 줄을 당길 때 목과 가슴 둘 다 압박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L자형 하네스는 하네스를 씌우는데 거부감이 있는 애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산책할 때 활동적인 강아지에게도 도움이 되는데 다른 하네스에 비해 앞다리가 자유롭기 때문에 줄에 걸리는 경우가 적어요. 그런데 여러분, 하네스 고를 때 이것이 있는지 꼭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바로 앞선 방지 기능이에요. 이렇게 앞에 고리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보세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앞선 방지 기능이 있는 경우 산책할 때 보호자가 멈추면 반려견 또한 주인을 돌아보면서 멈추는 형태로 만들어 행동을 제지할 수가 있거든요. 산책할 때 다른 강아지를 보면 흥분하며 쫓아가거나 당김이 심한 아이들은 행동 교정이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반려견의 기관지 압박에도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앞선 방지 기능을 꼭 확인해 보세요. 산책할 때 잘 걷지 않으려 한다면 하네스가 불편해서 걷지 않는 경우도 종종 있다고 하니까 이 영상을 보신 반려인들도 우리 반려견에게 맞는 하네스를 착용해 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혼자서 반려견을 키우시는 분들이 제일 걱정을 많이 하는 게 나 혼자 괜찮을까? 원룸에서 키우려고 하는데 강아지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지는 않을까 걱정하시잖아요. 1인 가구더라도 산책을 많이 시켜주고 반려견에 대한 공부를 계속한다면 충분히 좋은 보호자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혼자서 반려견을 키우는 분들, 개묘한 이야기에서 1인 가구 반려견 꿀팁 전해드릴 테니 행복한 반려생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